아니, 근데 이건가? 1, 2, 3, 4, 5, 6, 7, 8. 아, 이거 같이 장난치다가? 장난치는 거? 박자, 박자, 박자. 장난 왜 그렇게 쳐? 뭐야? 우리끼리 너무 신나면 안 돼. 그러니까 다음 거를 생각하면서 눈동자에 서로 맞춰야 돼. 하다 하다 애교 부력이야.
왜요?
아니, 너 보내준 영상 에어드롭 채워봐. 아, 나 귀엽잖아. 귀엽잖아. 아, 고마워요.
아, 막 찍혔어요.
야, 이거 너무 사기.
이거 올리라고? 아니, 이렇게
이거 다리 2m, 이제 다리 한 4m 되는데.
이거 뽀샵으로 늘려놓은 것처럼 찍어놨잖아요. 아, 이렇게 기괴하게 길어 보이면 올리지도 못한다.
아니야, 이거 이제 방송, 이거 딱 캠 나가면은.
와, 대박. 여러분.
제가 찍은 거예요. 보정 1도 없이.
이거 1도 없는데 기본캠.
원형이 그 자체. 기본 캠이에요, 심지어.
근데 이거 보정으로 좀 줄여서 올려야겠는데, 올리려면. 이거 너무 기괴하지 않아요?
이야. 여러분, 원형이는 다리를 보정으로 줄여서 올립니다.
어떻게 이렇게 찍었어요, 언니? 나 놀리는 거지.
그니까 나도. 아니.
아, 진짜 유리 언니 너무 사대.
아, 이건 괜찮다.
이거 괜찮은데? 완전 괜찮. 이거 약간 내가 <laughs> 이거 같은 사람 맞냐며.
이거. 이거 봐요. <laughs> 아니, 제가 원영이 너무 이렇게 다리 긴 애를 너무 다리 짧게 찍어주는 것 같아서 다시 이렇게 제대로 찍었는데 너무 길게 나왔다. 이겁니다. 예쁘게 자연스럽게 줄여서 올리는 걸로. 그리고 여러분, 위즈원 여러분, 이게 몇 등신인지 한번 체크해주세요, 여러분.